원래는 부동산을 모르셨다고 하셨어요? 좀 불인이셨어요?
네. 근데 내가 정말 열심히 해서 고수가 되어서 정말 남편 코를 납작게 해줘야 되겠다라고.
반갑습니다. 성연경 작가님. 50억짜리 임장보고서라는 책을 출간을 하셨어요. 아니 도대체 임장보고서가 어떻게 50억이지? <laughs> 먼저 구독자님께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2019년도부터 아파트 투자를 시작했고요. 이번에 50억짜리 임장보고서라는 책을 썼고, 그리고 아파트 투자하고 있는 성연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원래는 부동산을 모르셨다고 하셨어요?
네.
네, 2019년도에 처음 부동산 투자를 하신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 전까지 완전 불인이셨어요.
네.
근데 어떻게 이제 부동산 투자를 시작하게 되셨어요?
여느 이제 월급쟁이들과 마찬가지로 2007년도에 이제 회사에 입사를 해서 열심히 회사 생활을 했어요. 정년까지 일하는 것도 힘들지만 이게 정년까지 일해서 정년퇴직을 한다고 해도 그 이후에 안정되고 행복한 노후를 회사가 보장해 줄까라는 거에 대해서 의구심을 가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근데 어떻게 부동산을 할 생각을 하셨어요?
네, 그러다가 2018년도에 실거주하고 있던 경기도의 아파트가 갑자기 가격이 막 오르기 시작하더라고요. 월급으로는 모을 수 없는 돈이 몇 달 만에 이렇게 가격이 많이 상승하는 걸 보고, 아, 부동산이 돈이 되는구나, 부동산 투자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상승장의 초입이었죠. 그때부터 가파르게 올랐는데 딱 현타가 온 거네요. 그래서 부동산을 해야 되겠다라는 큰 결심을 하셨네요. 내 집이 있는 상태에서 부동산 투자 공부를 시작을 하셨어요. 부동산을 공부를 해야 된다라고 특히 강조를 하시더라고요. 도대체 부동산 공부가 왜 그렇게 중요한지 작가님 시점에서 좀 궁금합니다.
부동산을 안다라고 하는 거는 그 부동산의 가치와 가격을 아는 거잖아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봤을 때 어떤 아파트는 10억, 어떤 아파트는 20억, 어떤 아파트는 2억을 하는데 이게 정말 가치가 이게 싼 건지 비싼 건지 이 정도 가치가 있는지 없는 건지를 알기가 어렵잖아요. 그걸 제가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가져야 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가격 대비 가치가 더 큰 물건을 우리가 저평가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투자를 잘한다라고 하는 거는 그렇게 저평가된 물건을 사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근데 제가 아는 게 없잖아요.
네.
아는 지역을 많이 늘리기 위해서 한 달에 한 지역씩 임장을 했고요. 다 기억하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정리를 하고 또 지역과 매물 간에 이제 비교를 하기 위해서 임장 보고서를 작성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저평가된 물건을 찾아야 되는데 이 저평가된 물건을 찾기 위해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임장 보고서를 작성하는 거다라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근데 저평가됐다는 게 그 가치를 판단을 하는 건데 임장 보고서를 쓰면 가치 판단이 한눈에 딱 들어오나 봐요.
처음에는 힘들죠. 쌓이고 쌓이고, 그리고 하나만 봤을 때는 사실 평가가 하기 힘들지만 다른 물건들과 비교, 다른 지역과 비교, 다른 매물과 비교를 계속 하다 보면 조금 더 우위에 있는 거, 조금 더 가치가 있는 거, 조금 더 싼 거, 이런 것들이 조금씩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지금 작가님이 구별로 아니면 작은 시는 시별로 조사를 한다고 했는데, 사실 내가 우리 집에 가만히 있으면 우리 집 값만 오른 줄 알거든요. 근데 옆 동네는 2배로 올랐어요.
<laughs> 맞아요.
<laughs> 시 여러 지역을 한꺼번에 봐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임장보고서를 제대로 작성하면 한눈에 딱 볼 수 있겠네요.
<laughs> 네, 맞아요.
그러면 임장보고서를 작성할 때 여러 가지 앱도 많이 사용하신다고 하셨어요.
네.
추천하시는 앱이 어떤 게 있을까요?
먼저 임장보고서를 쓸 때 이제 손품이라고 해서 미리 사전조사를 할 때는요, 크게 세 가지 앱을 쓰는데요.
네.
아실, 그리고 호갱노노, 네, 그리고 네이버 부동산, 이렇게 세 가지 앱을 많이 사용을 하고요.
첫 번째 아실, 네. 호갱노노, 네이버 부동산. 네.
그리고 지역에 임장을 나가서는 네이버나 카카오맵, 지도 앱을 써서 지역을 임장을 하고요. 그리고 지역을 임장하면서도 호갱노노를 보면서 그 지역의 대략적인 가격, 보고서 특정 아파트를 누르면은 그 아파트의 과거 매매 전세 시세가 다 나옵니다. 그래서 그걸 보고 가격을 판단하고요. 그리고 네이버 부동산 앱에서 실제로 그 나와 있는 전세 매매 매물의 가격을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실하고 호갱노노는 차이점이 뭐예요? 어떤 게 가장 큰 차이점이 있죠?
호갱노노는 시각적으로 잘 표현되어 있는 것 같아요.
보기 좋군요.
네.
한눈에 탁 들어오네요.
네, 다 들어오게 되어 있고, 그리고 아실은 좀 더 세부적인 데이터들이 좀 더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아실은 조금 더 디테일한 데이터들이 있고, 그리고 네이버에는 호가들이 또 쫙 나와 있고 하니까 적어도 세 가지 앱을 이용을 하셔서 사전조사를 하시고요.
네. 그쵸, 네이버, 예.
현장에 나가서는 카카오맵, 네이버맵, 그리고 호갱노노 같이 보시면서 내가 조사한 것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 다 이렇게 보면서 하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서 바로 이제 그 자리에서 기록을 하는 거죠.
그 자리에서도 기록을 하고 집에 와서 임장보고서에 정리를 하고 있어요.
와, 그러면 이제 하나의 구를 파악을 하는데 한 달 동안 파악하신다고 하셨어요.
네.
얼마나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절대 시간으로는?
하루에 두세 시간 정도, 최소 두세 시간 정도는.
계속 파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실제 이제 임장을 가기도 하고 아니면은 집에서 이제 인터넷을 보면서 정리를 하기도 하고.
현장은 그럼 몇 번을 가세요?
현장은 사실 이제 처음 시작했을 때는 한 달에 한 10번, 20번도 갔어요.
그 정도 돼야 내가 이 지역은 다 꿰찬다라고 할 수 있죠. 모르는 지역이니까.
네, 맞아요.
처음 시작했을 때는 한 10번 정도 갔지만 지금은 확 줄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은 한 서너 번 정도, 네, 가고 있습니다.
지금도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가서 내가 조사한 게 맞는지 다시 한번 눈으로 확인하고, 사실 온라인과 현황이 다를 때가 많거든요.
네, 맞아요.
경매는 현장 답사 안 하고도 데이터들이 다 있기는 해요. 그런데 이게 사실과 다를 경우들을 가끔 있기 때문에 그런 물건 낙찰받으면 낙패를 볼 수 있죠. 이렇게 임장보고서를 쫙 작성을 하셔서 얼마 만에 첫 투자를 시작을 하셨을까요?
제가 2019년 4월부터 임장을 시작했어요. 그리고 첫 투자는 2019년 11월에 했습니다.
이렇게 많이 이제 조사를 하실 때 주로 이제 지방으로 많이 조사를 하셨다고 제가 책에서 봤거든요.
네.
그런데 결국 투자는 내 집 앞에서 하셨다고.
네, 맞아요.
어떻게 된 거예요?
제가 이제 공부 시작했던 2018년도 하반기, 2019년도 초반에는 저도 물론 서울 수도권에 투자를 하고 싶었는데 이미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투자를 하기가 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지방 광역시부터 임장을 하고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요. 대구도 가고 광주도 가고 하면서 임장을 열심히 했는데 수도권에 있다가 지방을 딱 갔더니 너무 어려운 거예요. 입지도 보기도 어렵고 가격도 이게 싼 건지 비싼 건지 좀 파악이 잘 안 되더라고요. 광주, 대구까지 보고 나서 또 투자하기 좋다고 하는 천안까지도 봤어요.
네.
그런데도 아직 잘 모르겠더라고요.
긴가민가.
네, 네, 맞아요.
확신이 안 드는 거죠.
그래서 정말 이제 수도권에 없는가 라고 다시 생각이 들어서 제가 잘 알고 있었던 부천을 다시 갔더니 생각보다 너무 가격이 싼 거예요. 아, 부천에 내가 투자를 해야 되겠다라고 결심을 하고 네, 부천에 투자를 했습니다.
어떠셨어요? 물건을 고를 때부터 굉장히 심사숙고해서 고르신 물건인데 그 투자 이야기 좀 자세히 좀 해주세요.
네. 네, 제가 부천을 상동, 중동 그쪽 지역을 중심으로 많이 임장을 하고 매물을 봤는데요. 네, 사실 제가 신혼집으로 살던 데가 부천 상동이었어요.
첫 집이었네요.
네.
네.
<laughs> 상동에서 좋은 매물을 찾아서 굉장히 두근두근한 마음으로 매물을 보고 아, 이걸 해야 되겠다라고 판단을 하고 남편한테 아, 나 부천에 투자하려고 해 라고 얘기를 했더니 남편이 그렇게 1년 동안 지방에 교통비를 써가면서 임장을 하더니 결국 부천이야? 이렇게 얘기를 해서 제가 굉장히 자존심도 많이 상하고 조금 속이 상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때 아, 내가 정말 열심히 해서 고수가 되어서 정말 남편 코를 납작하게 해줘야 되겠다라고 네, 그렇게 결심을 했었어요.
그래서 첫 투자는 결과가 어떻게 됐어요?
부천은 이제 제가 워낙 저렴하게 샀기 때문에 그 이후 가격이 많이 올랐고 지금은 또 하락기 시장으로 가격이 많이 떨어졌지만 그래도 워낙 싸게 샀기 때문에 제가 산 가격보다는 지금 높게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아직 매도를 하진 않았고요.
지금 전세 입자가 들어 계시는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전세 입자로 세팅되어 있고 전세가도 그 매매가보다 높은가요? 많이 올랐을 텐데.
네, 여기는 제가 2년 전에 한번 전세 재계약을 해서 그 전 가격보다 더 높게 그리고 제가 매수했던 가격보다 더 높게 전세를 세팅을 했습니다.
네, 이게 이제 시간차로 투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으면 결국 2년 있다가 전세로 임대를 놓을 때 이제 전세 가격이 오르는 게 일반적인 시장인데 요새 또 막 역전세 나잖아요. 혹시 괜찮으세요?
다시 재계약했던 가격보다 좀 많이 떨어지긴 했는데요. 재계약 시점 가서 네, 다시 한번 봐야죠.
네, 투자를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항상 만약의 사태를 준비하셔야 돼요. 역전세는 지금까지도 여러 번 났었거든요. 필요할 때는 내어주고 잘 나가실 수 있도록 하고 시간을 또 버티면 다시 또 제 자리를 찾게 마련이죠. 지금 50억짜리 임장 보고서에 대한 자세한 얘기가 궁금한데요. 다음 영상에서 계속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네, 과제부터 보고 낙찰가가 감정가 넘어섰어요.